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저는 뉴로핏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뉴로핏 상장하자마자 많은 분들이 막 29,400원 가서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고민하는 사이에 쭉 내려왔어요. 그쵸? 진짜로 분봉상에서 계속해서 막 내려왔단 말이야. 아, 조금 있으면 반등 나오겠지 하다가 또 떨어지고 반등 나오겠지 또 떨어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19,500원까지 20,000원까지 깨고 내려갔다가 우리 20,300원에서 지금 마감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막 기대하셨던 분들도 허탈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말이 주말 같지가 않아. 요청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질문이 죄다 똑같죠. 이거 손절해야 되나요? 월요일날 더 떨어지면 손절하는 게 맞을까요? 저 진짜 막 19,000원, 20,000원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29,000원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저 지금 평균 단가가 28,000원인데 어떡하죠? 자, 근데 우리 신규 상장주 필승법 가지고 있잖아. 자, 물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뉴로핏 수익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필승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드릴 거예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주말 편히 보내고 와. 걱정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신에 정말로 월요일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다음 주에 변동성이 오질나게 커질 거예요. 근데 얘가 일정이 있는 애인데 여러분들이 오른다고 추매하고 내린다고 추매하고 오른다고 손절하고 내린다고 손절하는 이런 멍청한 짓만 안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얘가 이제 일정이 있다고 했잖아. 신고가를 갈 수밖에 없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일정이 있길래 신고가를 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지금 추매되는 분도 있고 추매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결국에 뭐 필요해? 되는 분들은 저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안 되는 분들도 고가 매도 타이밍은 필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싸게 사고 비싸게 발라먹고 있는 좀 방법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정말로 집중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특히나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끝까지 다 보고 나서 진짜 도움이 됐을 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강조드릴게요. 우리 월요일날 주가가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갑자기 미쳐가지고 기술적 반등이 막 10%, 막 15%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이거 나왔다가 죽어버릴 가능성이 90% 이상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뭐 21,000원쯤에 물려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마이너스 3% 이내잖아. 반등이 나오면 정리하는 게 좋아요. 근데 그거 아니야. 지금 답도 없어. 29,000원, 28,000원, 27,000원. 마이너스 10%, 20% 넘어가시는 분들은요, 그냥은 이제 반등이 나와서 대응이 안 돼. 추가 매수하고 오히려 기다린 만큼 손익금 극대화해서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잠깐 올랐다 떨어질 수도 있는데 떨어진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기대를 해야 돼. 왜냐면 얘 신고가 간다. 일정 있다고 했잖아. 그럼 떨어지면 뭐야? 기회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기회도 기회 나름이죠. 최대한 늦게 잡고 안 기다릴 수 있게끔 싸게 잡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기회비용도 챙기고 수익도 극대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영상에서 먹을 수밖에 없는 필승법 설명을 좀 명확하게 드릴 겁니다. 자, 대신에 끝까지 봤을 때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일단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규 상장주 굉장히 최근에 많이 찍고 있습니다. 뭐 사이닉 솔루션부터 시작해서 UNI, 뭐 오가닉 사이언스, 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로킷헬스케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UNII, 아우토크립트, 또 뭐야 뉴키즈온, 그쵸? 자, 그런데 지금 이 중에서 일정에 도달한 애들은 싹 다 우리가 수익으로 나왔다는 게 공통점이에요. 물론 아직 일정이 안 돼서 대응 방법이 기다리고 있는 애들도 있지만 우리 일정이 끝난 애들은 수익 확실하게 보고 나왔죠. 자, 최근에 매도했던 건 뭐예요? 일단 더즌 있고요. 로킷헬스케어 있죠. 자, 더즌 매수하고 계속 떨어져서 어쩌나 했는데 감사합니다. 더즌 감사합니다. 밥 먹어서 배부른데 더 배부른데요. 더즌 버티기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와 있고, 또 뭐야? 로킷헬스케어도 있죠. 감사합니다. 로킷헬스케어 인증샷 매도 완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익 나와 있죠. 이게 다 우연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신규 상장주 정말 필승법으로 이제 대응해서 수익 매도를 이어가다 보니까 이 뉴로핏도 요청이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신규 상장주 물린 분들은 대부분 비슷해요. 상장주를 하는 사람은 계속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안 하거든. 자, 이래서 물려있던 분들이 아, 근데 또 뉴로핏 같이 물려가지고 어떡하죠? 이거 어떻게 해요? 다 공짜로 해달라고 하기는 그러니까 어떻게 좀 유료로라도 봐주시면 안 되나요? 자, 근데 제가 너무 아쉽게 유료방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료방보다 더 이제 유료스러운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조건 없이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나도 이렇게 실시간 타점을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뉴로핏 남겨주시고 이 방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왜 무료로 해주시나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뭐 시간 남아 돌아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자선사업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유튜브가 커지면서 이 소정의 수수료를 받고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께는 안 받아요. 유튜브에서 받고 있고요. 채널이 커지면 커질수록 저도 더 잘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런 적극적인 참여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거 말로만 로킷헬스케어 수익 받고요, 더즌 수익 받고요 하면은 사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걸 어떻게 믿겠어, 그쵸? 그래서 좀 신뢰가 쌓일 수 있도록 저도 영상에서 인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입장하셔서 뉴로핏 수익으로 잘 빠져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수익 매도 한 뒤에 제가 이제 주력주 김유나 젬백스, 김유나 펩트론 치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제 주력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제3의 주력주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인증샷 정말로 다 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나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될 수 있도록 문자 남겨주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뉴로핏 찍고 있는데 저는 안 될 것 같은 종목은 안 찍어요. 먹을 수 있는 종목만 찍습니다. 제가 이거 뉴로핏 지금 찍는 이유도 그냥 많은 분들이 물려서 그냥 막 찍는 게 아니에요. 명확하게 대응 방법이 있기 때문에 찍고 있는 만큼 대신에 다시 한번 어줍지 않은 손절이나 우리 추가 매수만 하지 마세요. 일정 맞춰서 제가 타점 드릴 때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지금부터 얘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설명드릴게요. 자, 얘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뉴로핏이라는 종목이 너무 좋아서 아니에요. 우리 세력들의 물량이 묶여 있어요. 그것도 어마무시하게. 근데 지금 당장은 못 올라. 얘를 아무리 막 쥐어짜서 급등을 시켜봤자 세력들은 매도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세력이야. 아무리 얘를 지금 올려봤자 매도를 못해. 지금 당장 급등시킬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자, 우리 신규 상장주가 초반에 오르는 애도 있고 미친듯이 내려가는 애들도 있어요. 무슨 차이일까? 이 종목은 유달리 좋아가지고 오르고 이 종목은 유달리 안 좋아서 떨어진다? 아니에요. 상장 직후에 오르고 내리는 애들은요, 차이점이 명확하게 있어요. 바로 세력들이 언제부터 매도를 할 수 있는지 이 차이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뉴로핏이 상장하자마자 세력들이 그 당일부터 물량을 싹 팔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 올리면서 팔 거예요. 물량을 올리면서. 왜냐면 내리면서 팔면 지들도 손해거든. 자, 근데 지금 얘 쎄빠지게 올려놔봤자 한두 달 뒤에나 팔 수 있어. 아니면 뭐 6개월 뒤에나 팔 수 있어. 그럼 세력불이 지금부터 올릴 필요가 있을까? 어? 누구 좋으라고? 개인들 좋으라고? 올릴 필요가 없어요. 자, 근데 지금 뉴로핏 세력들이 언제부터 팔 수 있어? 자, 뉴로핏이에요. 자, 뉴로핏 보면은 보호인수 매도금지 걸려가지고 얘 지금 가장 빠른 게 15일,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이 1개월이에요. 자, 근데 15일에는 물량이 0.44%밖에 없어. 이 5만 주 팔려고 세력들이 막 작업을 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 1개월짜리 물량 미쳤죠? 겁나 많아요. 진짜 개 많단 말이야. 이거 지금 210만 주잖아. 210만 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3개월, 6개월짜리보다도 더 많은 물량이 1개월 뒤에 풀리는데 이때는 어떻게 판을 제대로 깔아야겠지. 지들도 올려서 팔아야지만 몇 년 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을 거 아니야. 사실상 이렇게까지 막 1개월짜리 물량이 많이 풀리는 건요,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거의 총 발행 주식의 5분의 1 물량이 풀리는 거잖아. 자, 그래서 세력들이 이거 진짜 몇 년을 기다린 것만큼 우리 얘네가 작업을 쳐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지들이 팔 때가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놓치잖아요. 당연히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면 세력들이 이 20% 가까운 물량을 팔기 위해서 급등을 시키겠지만 20% 가까운 물량이 풀리면서 당연히 미친 듯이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그 다음 일정인 3개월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똑같이 18%가 풀리죠.
얘네 또 들어 올려요. 근데 그 전에 이런 식으로 1개월짜리까지 이제 팔 수 있는 날짜까지 최대 올려놓고 급락이 나오고 비비비비 되다가 어차피 2개월 동안은 어차피 못 팔아. 그쵸? 그리고 또 3개월짜리 물량 팔 수 있을 때 좀 올릴 겁니다. 그래서 가장 완벽한 시나리오 뭐야? 매도하고 그리고 여기서 재매수하고 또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는요, 여러분들 뭐 뉴로핏이 나빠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뭐 하는 종목이고 무슨 모멘텀이 있고 재료가 어떤지 하나도 볼 쓰잘데기가 없어요. 지금 얘를 진짜 제대로 대응할 때는 얘가 진짜 뭘 파는지 뭐 하는 기업인지 아예 몰라도 대응할 수 있어요. 대신에 뭐 봐야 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보호예수 일정은 꼭 보셔야 됩니다. 이 일정에 의거해서 기술적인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보호예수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모르면 대응할 수가 없어요. 보호예수 뭡니까? 말 그대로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장치입니다. 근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 보호예수가 뭔지 몰라서 보호를 못 받아. 근데 또 네이버에 치면은 또 너무 어렵게 나와. 내가 아는 내가 봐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좀 복잡하게 나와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보호예수. 우리 투자자분들 보호하기 위해 만든 제도입니다. 자, 그런데 얘네 지금 보면은 막 주관사, 우리 사주, 조합, 벤처금융 및 기타 주주, 최대 주주, 수요지, 기관, 확약분 이런 애들이 있죠. 이런 애들. 뭐 초기 투자자, 기관, 연기금, 사모펀드, 뭐 기타 법인, 외국인 이런 애들은 이 뉴로핏이 상장하고 사는 게 아니에요. 상장이 되기 몇 년 전부터 개싼 가격에 물량을 그것도 많이 막 모아가지고 얘가 상장을 해서 내가 합법적으로 매도만을 하기를 기다린 거예요. 자, 근데 상장을 했어. 그쵸? 근데 얘네 물량 겁나 많은데 얘네한테 아무런 제도 없이 그냥 싹 다 팔 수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네가 상장하자마자 29,000원에 싹 다 팔게 되면은 지금도 이렇게 급락이 나왔지만 이거 그냥 하한가 점하한가 그냥 가요. 자, 그러면 우리 개인들은 뭔 죄야? 이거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샀는데 그냥 이 자식들이 그냥 싹 다 팔아가지고 좋고 나쁘고 상관없이 급락이 나오면 얼마나 손해가 크겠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 투자자들을 좀 보호하고 이런 제도를 만들어서 신규 상장주 투자율을 끌어올리고자 보호예수라는 제도를 만든 겁니다. 자, 근데 얘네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면은 페널티로 받은 거예요. 야, 씨, 나도 이거 29,000원일 때 팔려고 했는데 한 달 기다리고 팔려고 보니까 막 만 얼마야 주가가. 예를 들어서. 팔고 싶을까? 팔기 싫죠. 안 팔아요. 절대 안 팝니다. 이거 18%를 기다려서 몇 년을 기다려서 팔아야 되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29,000원이었던 거를 이거 만 몇천 원에 팔려고 할까? 절대 아니에요. 우리처럼 막 몇십만 원, 몇백만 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몇십억, 몇백억을 투자하는 애들이 한 호가당 진짜 억이 움직입니다. 근데 이걸 그냥 이렇게 나간다? 절대 안 나가요. 그래서 기가 막히게 정말로 날짜를 맞춰서 이거를 다 짜놨어요. 근데 이게 진짜 이 날짜에 맞춰서 딱 이슈가 나오니까 이게 이슈 때문에 오르는 것 같고 이슈 때문에 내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여러분들의 착각이다.
자, 근데 이게 그냥 제가 말로만 아, 얘네 지들 팔기 전에 올립니다 하면은 믿음이 없잖아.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일단은 아까 수익 매도한 이 더즌이라는 종목이 있어. 이거를 제가 두 번 먹었습니다. 자, 더즌 보면 어때요? 상장 후 1개월짜리 물량이 200만 주. 엄청나게 많았죠, 얘도. 물론 이제 지금 뉴로핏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얘도 엄청나게 많았던 편이란 말이야. 그리고 3개월짜리 물량도 적지 않았어. 6% 거의 뭐 120만 주 정도 가까이 됐죠. 이걸 팔기 위해서 더즌 세력 보세요. 3월에 상장시켜 놓고 갑자기 4월에 계속 주가 죽이다가 미친 듯이 급등시켜. 그리고 나서 싹 다 이 보호예수 물량 팔고 나가니까 어때요? 또 질질질질질질 아무것도 안 하다가 3개월짜리 물량 또 있었잖아. 이거 팔기 위해서 4, 5, 6, 6월달에 미친 듯이 급등을 만들어내요. 자, 그리고 또 나가고 얘는 또 지금 여기서 올리고 있는 이유가 뭐야? 지금 주식 매수 선택권을 행사를 했잖아. 그쵸? 지금 보게 되면은 이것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너무 길어지니까 어쨌든 간에 스톡 옵션을 한 거예요. 직원이 이제 주식을 싸게 상장하기 전에 회사에서 나눠준 거예요. 임직원 여러분들, 우리가 곧 상장을 할 건데 여러분들께 먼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줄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많이 갖고 있는 일부 누군가가 지금 17만 주를 아, 우리 이제 팔래요 하고 바꿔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식 매수 선택권을 행사를 했고 이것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오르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1개월짜리 3개월짜리 팔기 위해서 너무나도 완벽한 이 파동을 만들어냈어요. 자, 그리고 로킷 헬스케어 볼까? 자, 로킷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자, 로킷 헬스케어 이제 5월에 상장했는데 갑자기 이제 내리다가 6월달에 뜬금없는 반등이 나와요. 자, 그리고 또 7월달에 반등이 미친 듯이 나왔다. 얘는 1개월짜리 2개월짜리가 있었어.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방에서 이제 수익 매도 한 거 더즌이랑 로킷 헬스케어 싹 다 날짜 맞춰서 매도하고 나온 거고, 이 한싹이라는 종목도 봐봐요. 얘는 이제 우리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 고생했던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이 11월, 12월에 문의를 가장 많이 받았어요. 근데 요거 계속 신저가 찍고 막 이러다 보니까 2만 원짜리가 얘는 막 6,000원, 7,000원까지 내려갔으니까 말 다 했지. 이거 언제까지 내려갈까? 손절할까? 여기서 손절하면 진짜 최저가에서 판다. 4월까지 기다려라. 그때 대응을 하고 빠져나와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왜일까? 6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무려 24%였어요. 1개월, 3개월짜리도 있긴 했는데 0. 몇 퍼센트였어. 세력들이 그 0. 몇 퍼센트 때문에 올리진 않는다 했죠. 그래서 쥐 죽은 듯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하다가 3월에 우리 추가 매수 해놓고 진짜 딱 기다렸더니 어때요? 4월에 알아서 세력들이 급등을 만들어줬잖아. 이거 왜 만들었어? 진짜 얘가 갑자기 뭐 기업이 너무 좋아져서? 아니죠. 이거 20 몇 프로 팔기 위해 만든 거예요. 지금 4,000원짜리가 13,000원까지 올라갔잖아. 자, 근데 어때요? 또 싹 다 팔고 나가니까 어때? 우리 싹 다 팔고 신저가로 또 찍어버려.
이 종목 딱 우리 날짜 정확하죠. 10월에 상장해서 딱 6개월 지나고 4월에 반등 나오고. 자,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또 올랐어요. 그쵸? 이 9월, 10월에 고가를 찍었단 말이야. 이거 왜 찍었어? 1년짜리 물량. 1년짜리 물량 있었잖아. 얘가 10월에 상장을 했으니까 1년이면 언제예요? 10월이죠. 그래서 딱 여기서 또 보호예수 세력이 싹 다 팔고 나가니까 또 신저가 찍고 1년짜리 물량 세력들이 팔기 위해 급작스럽게 거래량이 들어온다. 정말 이렇게까지 얘네 치밀합니다. 자, 그럼 뉴로핏으로 돌아가야지. 뉴로핏. 아, 그러면은 얘는 지금 7월 25일 날 오늘 상장했으니까 8월 25일 날 고가 찍고 우리 또 이때 팔면 되겠네요. 그렇게 대응하면 너무 쉽죠. 자, 우리 세력들은요, 권리공매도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8월 25일 날부터 팔 수 있으면 얘는 이틀 전부터 팔 수 있습니다. 이 페널티를 받았기 때문에 이 보호예수 세력들한테도 뭔가 카드를 줘야 돼요. 21일부터 얘네 매도 물량 나올 수 있다. 그럼 8월 20일 전에 매도하고 나오면 되겠네요. 하나 더 생각해야 돼. 제3의 세력이 있습니다. 제3의 세력은 뭐예요? 이 보호예수 세력들이 반등을 만들어내는 것을 알고 있는 이 돈 많은 애들. 이 공시를 우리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도 이 날짜를 대기 타고 있다가 얘네 권리공매도까지 생각하면 한 8월 20일부터 매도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우리는 8월 17일, 18일을 팔고 정리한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미 급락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점까지 정말 다 치밀하게 계산을 해야지만 진짜 이 뉴로핏이라는 종목을 최대한 저가에서 사고 최대한 고가에서 팔 수가 있어요. 이 저가에서 사는 방법은 또 어떻게 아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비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푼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줍지 않게 진짜 다른 유튜버분들이 막 따라해가지고 다 찍다 하다 보니까 지네도 모르는 상태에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우리 개인들은 당연히 알 리가 없이 더 모르는 상태로 이걸 막 대응을 하는 거야. 손실이 더 커져. 그래서 그런 점도 두렵고 이제 저도 이제 알려드리고 싶지 않은 내용들이 있어요. 대신에 이쪽에 오면 입장을 하면 저는 싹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완전한 제 팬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나도 이런 비기 알고 싶다, 고가 매도, 일정 매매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알아서 요 골치 아픈 거 없이 타점 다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싹 다 뉴로핏 남겨주세요. 자, 신규 상장주는 특히나 이 일정에 대해서 파악을 했다 알려드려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어려운 점이 뭐냐면요, 변동성이 너무 커요. 왜냐면 위아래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제 미친 듯이 수급이 들어오기만 하면은 쭉쭉쭉 가는 특징이 있죠. 대신에 아래로도 쭉쭉쭉 내려가요. 일반적인 종목은 위에 이제 물린 개인들이 득실득실해. 몇 년짜리 개인들이. 그래서 내 평균 단가만 하면 어때요? 이 그지 같은 거 드디어 내 평단 왔네. 매도 물량이 나와요. 수급이 들어가도 이 매도 물량 때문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매물 소화가 필요해. 근데 얘는 아니잖아. 그쵸? 물려있는 개인들이 지금 물려봤자 며칠이고 몇 명 없어. 그래서 어때? 계속 그냥 들어오는 수급 족족 가는 거예요. 대신에 아래로도 너무 너무 많이 뚫려있지. 그래서 이런 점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변동성을 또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시그널이 따로 있기 때문에 같이 문자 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방 안에서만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타점, 시그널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매수 타점을 잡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시그널이 있어요. 그래서 시그널 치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우리 이 네이처셀도 이제 주력주였지. 완벽한 시그널 뜨기 전에는 매수 보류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두 달을 미뤄가지고 네이처셀도 이제 수익 매도를 했던 종목인데, 네이처셀 한번 볼까? 그쵸? 관심 종목으로 1월 13일 날 여러분들께 급락 기회입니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계속 미루다가 3월 19일 날 드디어 잡았어. 3월 19일 날. 자, 17,000원이야. 그리고 어떻게 돼? 자, 우리 네이처셀 기분 좋게 추천주 매도해서 77%, 77%. 3월 26일 날 거의 뭐 7일 만에 매도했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리고 아우토크립트는 1개월짜리 판이 가장 크고, 이때 타이밍 놓치면 여러분들 23%의 어마무시한 물량이 풀리면서 정말로 뭐 30, 40%의 급락을 맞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이 시그널 맞춰서 일정 맞춰서 정말 잘 대응하고 싶다. 변동성 커서 같은 날 대응해도 누구는 플러스 20%, 누구는 마이너스 20%예요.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아우토크립트 남겨주세요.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료 가입 없습니다. 뭐 비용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제 무료로 해드리는 이유가 말씀드렸듯이 저도 제 유튜브가 잘 돼서 돈을 벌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봐주실 때 이런 게 뜨죠. 막 광고 같은 거 뜨잖아. 이런 거. 광고 같은 거 뜬단 말이야. 이런 거 뜰 때 소정의 수수료를 받고요. 구독자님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수수료가 많아집니다. 자, 그래서 저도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무료로 소통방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정말 잘 됐을 때 수익 인증샷 그리고 적극적인 호응을 조금 부탁을 드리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